코인 투자자분들 반갑습니다. 고래 트레이더입니다. 자, 현재 시간 먼저 확인해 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시간 열두 시 오십 분을 앞두고 있고요. 시장이 전체적으로 급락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뭐 XRP, 리플, 비트코인, 이더리움 전체적으로 하락 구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왜 하락을 하고 있는지 오늘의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짧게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짧고 간결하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새벽 시간 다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 좋아요 버튼 먼저, 뭐 이렇게 기분이 좋진 않지만 우리 또 좋은 계좌를 만들기 위해서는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왜 하락을 했는지 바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바로 범인은 중국 측으로 이렇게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채굴기가 사십만 대가 중단이 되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 가격에 어떤 충격을 줄 것인가 라는 이런 충격적인 뉴스를 좀 접하고 있는데요. 자, 결국엔 중국은 신장 위구르 지역에서 대규모 채굴기가 가동 중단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해시 레이트가 급락을 했어요. 그래서 해시 레이트 급락 수준은 일단은 전날 대비해서는 약 오 점 팔 퍼센트 감소를 했는데, 일단 하루 동안에는 오 점 팔 퍼센트가 되겠지만 이게 일주일 동안의 주간 흐름으로 봤을 때는 삼십일 퍼센트예요. 거의 삼분의 일 정도가 중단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백 개가 돌아가다가 지금은 칠십 개 정도밖에 안 돌아가고 있다는 걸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무엇을 영향을 끼치느냐. 일단 약 사십만 대 아식 채굴기가 팔십에서 백 정도의 연산 능력을 담당을 해왔는데 이게 중단이 됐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뭘 뜻하는지는 좀 알고 가야 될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만 좀 설명드리면 해시 레이트 값의 하락은 가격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자, 이 부분에서 중요한 건 뭐예요? 채굴하는 사람들, 잘 일하는 사람들이 일을 안 하게 되는 거예요. 파업을 하겠다. 이런 부분들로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 생각을 하시면 돼요. 회사 입장에서 노동자들이 일을 해야 되는데 파업을 했을 때는 당연히 손실을 끼칠 수밖에 없어요. 근데 회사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유가 있는 회사면 괜찮아요. 자, 몇백억이고 여유 자금이 있으면 괜찮은데, 자, 이 여유 자금이 없는 조금 가난한 그런 회사들은 어떻게 해야 되죠? 맞아요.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통장에서 쟁여놨던 돈들을 풀면서 월급을 주거나, 또는 진짜 심각할 때는 내가 들고 있었던 뭐 금덩어리라든지, 그리고 뭐 내가 가지고 있는 차라든지 부동산들, 요런 것들을 팔아서라도 근로자들의 월급을 챙겨줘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수익성이 악화된 채굴자들은 운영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보유하고 있던 보다 비트코인을 매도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들인 거예요. 그리고 부자들은 상관없어요. 그냥 버티고 버티면 되지만 채굴하는 데는 엄청난 전기세들이 또 분명히 나갈 수밖에 없고, 결국 채굴자 얘네들은 또 일정 부분의 월세 같은 걸 또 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엔 이 비트코인을 매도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부분들이 결국에 시사가 되면서 시장이 전체적으로 하락한 겁니다. 해시레이트 하락이 즉각적인 가격 폭락을 의미하지 않지만 하락 추세가 지속될 경우엔 시장 조정이 길어질 수 있다는 우려를 낳는다는 표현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다 나오죠. 수익성이 떨어지고 전기료나 유지비용을 감당하지 못하는 채굴자들, 채굴을 중단하고 비트코인을 매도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단기적으로 하락이 나오게 된 거고, 자, 요런 부분들은 뭐예요? 제 텔레그램에서 미리 말씀을 드렸죠. 제가 중간에 하락하는 구간에 뭐 사백오십만 원 밑으로 이렇게 쭉쭉 떨어졌죠. 그래서 추가 매수를 완료한 시점과 그리고 추가 매수를 한 다음에 올라오는 시점에서 이제부터 홀딩된 물량 많은 건 일부 매도하고 다시 저점을 찍어주면서 계속해서 저점을 낮춰서 잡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제가 또 실시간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제가 또 지난 영상에서도 경고는 드렸어요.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엑스알피 리플도 중요한 지점들 어떻게 말씀드렸는지 비트코인 투자 채널에 이미 십이월 십사일 날짜 이틀 전에 오후에 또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번 보세요. 그래서 요 구름대 하단 보이시죠? 얼마일까요? 금액 보이세요? 삼천사 원이 돼요. 요 금액을 깨졌을 때는 일단은 손절을 치고 다시 한 번 더 치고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삼천 원 구간이 요 구간들 깨지면 좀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된다. 저 네, 많이 조심하셔라. 삼천사 원 깨졌을 때 한 시간 봉이었어요. 이거 이미 십사일 날짜부터 십사일 오후부터 미리 말씀을 드렸던 거고, 결국엔 이 삼천사 원이 구간 깨진 게 십이월 십사일 날 오후 일곱 시부터 깨졌습니다. 자, 깨지고 내려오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끌어올렸었지만 여기 고가 보세요. 삼천사 원을 뚫었나요? 못 뚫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못 뚫으면 하락이 깊어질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만 보셨어도 자, 몇 프로짜리 하락이에요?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짜리 하락을 겪을 필요 있어요? 없어요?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제 채널 영상 하단에 구독 버튼을 반드시 눌러야겠죠? 전체 알림 설정까지. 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이런 안 좋은 상황에서도 경고는 다 드릴 거고, 올라갈 때는 강력한 제 매수 구간들 계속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이번에 반등을 보여주면서 물량을 일부 정리하는 부분들 이더리움을 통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고, 현재 제 이더리움의 매수 단가는 평단가는 여기 있어요. 사백사십구만 팔천 원대 이렇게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올라오면은 좀 부담되는 물량들은 사백오십만 원 이상에서 조금씩 조금씩 물량을 털면서 갈 겁니다.
최종적인 미래에서는 제가 뭐 이더리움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수익들을 가져갈 수 있겠지만, 일단은 지금 당장은 단기적인 트레이딩적인 관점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면서 여러분들이 걱정 없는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다 도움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간부터 해서 제가 일단 불장이 끝나는 시기가 언제가 끝날지 모르겠죠. 뭐 삼 개월에서 한 육 개월 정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전부 다 무료로 오픈할 겁니다. 영상을 제가 라이브로 이십사 시간 하면 여러분들 언제나 들어오실 수 있겠지만 제가 기계가 아니잖아요. 기계처럼 움직이지만 기계는 아닙니다. 그래서 함께 하면서 여러분이 좀 이런 흔들리는 것들 왜 떨어지는지, 그리고 이걸 떨어졌을 때 내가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도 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보시게 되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무료 추천 링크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게요. 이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하시면 함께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링크 클릭하시고 실시간 소통방 입장하시면 다 받아볼 수 있겠죠. 공일공 땡땡땡땡 연락받으실 번호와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함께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두 시 오십육 분 지나고 있고요. 시간 꼭 참고하시면서 영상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더리움 완벽한 반등 구간은 아직 그려주지 못했어요. 어, 제 매수 평단가 근처에서 움직여주고 있는데 최종적으로 얼마가 올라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락은 그렇게 깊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미국의 증시도 전체적으로 조금씩 하락을 계속해서 그려왔습니다. 그래서 열한 시 삼십 분 뭐 장 개장하자마자 하락을 했고, 지금은 어느 정도의 반등 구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해볼 만할 것 같아요. 완전히 계속해서 하락이 깊어지고 있진 않다. 반등을 보여주는 희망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 상승을 바라는 분들은 댓글창에다가 상승이라고 꼭 댓글창에 꼭 한번 남겨주세요. 그럼 화이팅 하겠습니다. 고래 트레이더였습니다.